키가 쑥쑥 몸도 튼튼 지혜와 사랑 가득 예수님 닮은 사랑의 아이로 자라게 하소서. 키가 쑥쑥 몸도 튼튼 지혜와 사랑 가득 예수님 닮은 사랑의 아이로 자라게 하소서.
나는 하나님을 사랑하고 예수님을 닮아가며 믿음의 꿈을 가지고 세상에 기쁨 되는 예수님의 꼬마 제자가 된다. 아멘.
하나님이 함께 하시면 우리 뭐든 다 할 수 있어요. 그 하나님을 기억하며 함께 찬양해요.
보이지 않아도 난 알고 있어요. 하나님 내 곁에 계심을 늘 책임지시고 인도해 주시는 사랑의 하나님. 하나님 함께 하시니 아무것도 두렵지 않아. 가장 강하신 우리 하나님 늘 내 곁에 계시니. 보이지 않아도 난 알고 있어요. 하나님 내 곁에 계심을 늘 책임지시고 인도해 주시는 사랑의 하나님. 하나님 함께 하시니 아무것도 두렵지 않아. 가장 강하신 우리 하나님 늘 내 곁에 계시니, 늘 내 곁에 계시니.
우리 이번에는 다 같이 깡충깡충 토끼로 변신해서 한번 일어나 볼까요? 하나, 둘, 셋! 깡충! 우와, 너무너무 잘했어요. 우리의 기쁨이 되신 하나님을 생각하며 함께 찬양해 볼게요. 우리가 기뻐할 수 있는 이유는 무엇일까요?
내가 노래하는 이유, 내가 춤을 추는 이유, 모든 이유 되시는 하나님. 내가 기뻐하는 이유, 내가 감사하는 이유, 모든 이유 되시는 하나님. 노래해, 춤을 춰봐요, 기뻐해, 감사드려요. 오직 하나님만을 위하여, 오직 하나님만을 위하여.
좋아요. 우리 다시 한번 찬양해 보도록 해요.
내가 노래하는 이유, 내가 춤을 추는 이유, 모든 이유 되시는 하나님. 내가 기뻐하는 이유, 내가 감사하는 이유, 모든 이유 되시는 하나님. 노래해, 춤을 춰봐요, 기뻐해, 감사드려요. 오직 하나님만을 위하여, 오직 하나님만을 위하여.
아무것도 보이지 않고 들리지 않아도 나는 느낄 수 있어요. 내 안에 예수님. 아무것도 보이지 않고 들리지 않아도 나는 느낄 수 있어요. 내 안에 예수님. 믿음으로 볼 수 있어요. 믿음으로 들을 수 있죠. 예수님 언제나 내 안에 함께 계시죠. 아무것도 보이지 않고 들리지 않아도 나는 느낄 수 있어요. 내 안에 예수님. 믿음으로 볼 수 있어요. 믿음으로 들을 수 있죠. 예수님 언제나 내 안에 함께 계시죠. 믿음으로 볼 수 있어요. 믿음으로 들을 수 있죠. 예수님 언제나 내 안에 함께 계시죠.
믿음으로 볼 수 있어요. 믿음으로 들을 수 있죠.
예수님 언제나 내 안에 함께 계시죠.
예수님 언제나 내 안에 함께 계시죠.
다 함께 돌자 성경 한 바퀴. 친구들 안녕. 지난주에는 멋진 배를 타고 누구를 만났었나요? 맞아요. 다니엘. 간사님이 오늘은 싱싱 자전거를 타고 하나님 말씀 속으로 여행을 떠나볼 거예요. 친구들, 자전거 탈 줄 아나요? 간사님은 자전거 타는 것을 좋아해요. 그러고 보니 요즘엔 날씨가 많이 따뜻해져서 자전거를 타기 딱 좋은 것 같아요. 뜨거운 햇볕이 쨍쨍쨍 내리쬐 때 자전거를 타고 시원한 바람을 맞으면 기분이 정말 좋거든요. 오! 뜨거운 햇볕 이야기가 나와서 하는 말인데 친구들, 뜨거운 것 하면 무엇이 생각나나요? 그렇군요. 오늘 성경 속에도 뜨거운 것이 등장한대요. 무엇일까요? 궁금하지요? 그럼 우리 다 같이 말씀 구호 외치면서 오늘의 재미있는 성경 이야기 속으로 들어가 볼까요? 자, 말씀 구호 준비! 야! 싱싱 자전거를 구르며 말씀 속으로 팡팡!
만약 우리가 절하지 않을 경우 우리가 섬기는 하나님께서 우리를 활활 타는 불구덩이 속에서 구해주실 것입니다. 그분이 우리를 왕의 손에서 구해내실 것입니다. 다니엘 3장 17절 말씀. 아멘.
바벨론 나라의 왕은 하나님을 믿었을까요? 안 믿었을까요? 맞아요. 하나님을 믿지 않고 자신의 힘과 능력을 자랑했어요. 그래서 커다랗고 번쩍이는 우상을 만들고 사람들이 그 우상에게 절하고 그 우상을 섬기도록 명령했어요. 이제 악기 소리가 들리면 이 우상 앞에 엎드려 절을 하도록 해라. 절을 하지 않는 사람은 혼내줄 테야. 바로 뜨겁게 타오르는 불구덩이 속에 던져 넣도록 할 것이다. <gasps> 뜨거운 불구덩이라니요. 왕의 명령에 모든 사람들은 무서워서 우상에게 엎드려 절했어요. 그런데 그 무시무시한 왕의 명령에도 우상 앞에 절하지 않는 사람이 있었어요. 바로 오늘의 주인공 다니엘의 세 친구였어요. 다니엘의 세 친구들이 우상 앞에 절하지 않는 모습을 보고 사람들이 왕 앞에 붙잡아 왔어요. 그런데 친구들, 다니엘과 세 친구들이 사람들 중에서 가장 지혜롭고 똑똑했다고 했던 거 생각나나요? 맞아요. 하나님이 지혜를 주셔서 사람들 중에서 가장 똑똑하고 지혜롭게 하셨다고 했지요. 그래서 왕도 함부로 대할 수 없었어요. 그래서 한 번 더 기회를 주기로 했지요. 아니, 너희들 왜 우상 앞에 절하지 않는 거야? 다시 한번 기회를 줄게. 지금이라도 우상 앞에 절하거라. 그렇지 않으면 즉시 너희를 불구덩이 속에 던져넣겠다. 얼마나 무서웠을까요? 간사님이었다면 무서워서 덜덜덜덜 떨었을지도 모르겠어요. 그러나 세 친구들은 더욱 씩씩하게 왕에게 말했어요. 왕이시여, 저희는 하나님을 믿습니다. 저희는 하나님 외에 다른 신에게 절할 수 없습니다. 만약 우리가 불구덩이 속에 던져진다고 해도 하나님께서 우리를 구해내실 것입니다. 하나님이 우리를 구해주지 않으셔도 우리는 왕의 신들을 섬기지 않겠어요. 왕이 세운 우상에도 절대로 절하지 않을 거예요. 세 친구는 용기 있게 왕에게 말했어요. 왕은 화가 나서 말했어요. 저들을 뜨거운 불 속에 던져 넣어라. 그리고 불을 7배나 더 뜨겁게 하도록 해라.
결국 세 친구는 뜨거운 불 속에 던져지고 말았어요. 그런데 잠시 뒤, 아니, 이게 무슨 일이! 뜨거운 불 속에 던져진 세 친구들을 지켜보던 왕이 깜짝 놀랐어요. 분명, 분명 세 사람을 던졌는데 네 사람이 있잖아. 뜨거운 불 속에는 세 명의 친구들만 있는 게 아니었어요. 하나님이 보낸 천사가 세 친구들을 지켜주고 있던 것이지요. 심지어 뜨거운 불 속에서도 사람이 타지도 않고 멀쩡하게 걸어다니고 있었어요. 잠시 뒤 나온 세 친구들은 아무도 털끝만큼도 타지 않고 멀쩡했어요. 하나님이 지켜주셨기 때문이에요. 너희가 믿는 하나님은 진짜 살아계신 하나님이시구나. 왕이 말했어요. 너희들의 하나님을 찬양하여라. 그리고 하나님에 대하여 욕하거나 함부로 말하지 말아라. 함부로 말하는 사람은 내가 큰 벌을 내릴 것이다. 라고 말했대요. 우와, 정말 놀랍죠? 하나님이 지켜주셔서 세 명의 친구들은 머리카락 한 올도 타지 않았어요. 하나님은 정말 크고 놀라우신 분이에요. 하나님은 세 친구들의 용기 있는 믿음을 보시고 천사를 보내 지켜주신 거예요.
친구들, 하나님은 뜨거운 불 속에서 세 친구를 지켜주실 수 있는 분이세요. 세 친구는 그 사실을 굳게 믿는 믿음이 있었기 때문에 무시무시한 왕 앞에서도 용기 있는 모습을 보일 수 있었어요. 하나님은 우리 꾸미팡 친구들도 지켜주시는 분이에요. 우리 친구들도 그 하나님을 믿는다면 용기 있는 꼬마 제자가 될 수 있어요. 다른 사람들이 전부 우상 앞에 절할 때 우리는 절하지 않겠어요 라고 외쳤던 것처럼 사람들이 전부 돈이 최고야 라고 이야기할 때 아니에요. 돈보다 더 중요한 것이 있어요 라고 말하고 사람들이 전부 내 마음대로 사는 것이 제일 좋은 거예요 라고 말할 때 아니에요. 하나님 뜻대로 사는 것이 가장 좋은 거예요 라고 말할 수 있는 것이 용기 있는 꼬마 제자인 거예요. 그 용기가 하나님을 알게 할 수 있대요. 우리 생각으로는 그걸로 어떻게 하나님을 알게 할 수 있겠어? 할 수 있지만 하나님을 전혀 믿지 않던 왕이 세 친구들의 용기 있는 모습으로 인해 하나님을 알게 된 것처럼 그 모습으로 하나님을 알게 될 사람들이 분명히 있을 거예요. 우리 친구들도 우리를 지켜주시는 하나님을 믿는 믿음으로 용감하고 씩씩한 사람이 되어줄 수 있나요? 멋져요. 그렇다면 우리 꾸미팡 친구들로 인해 하나님을 알게 될 사람들을 만나게 하실 거예요.
이렇게 용기 있는 믿음으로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는 모든 꾸미팡 친구들 되기를 축복해요. 기도로 말씀을 마칠게요. 두 손을 모은다. 두 눈을 감는다.
사랑의 하나님, 언제나 용기를 가지고 믿음을 지키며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꼬마 제자가 될 수 있도록 도와주세요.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오늘 내가 왕의 목숨을 소중히 여긴 것처럼 여호와께서 내 목숨도 소중히 여겨 나를 모든 고난에서 구해주실 것입니다. 사무엘상 26장 24절 말씀 아멘. 오늘 내가 왕의 목숨을 소중히 여긴 것처럼 여호와께서 내 목숨도 소중히 여겨 나를 모든 고난에서 구해주실 것입니다. 사무엘상 26장 24절 말씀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가 임하시오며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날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옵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시옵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시옵고 다만 악에서 구하시옵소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
우리 이번에는 다 같이 깡충깡충 토끼로 변신해서 한번 일어나 볼까요? 하나, 둘, 셋! 깡충! 우와, 너무너무 잘했어요. 우리의 기쁨이 되신 하나님을 생각하며 함께 찬양해 볼게요. 우리가 기뻐할 수 있는 이유는 무엇일까요?
내가 노래하는 이유, 내가 춤을 추는 이유, 모든 이유 되시는 하나님. 내가 기뻐하는 이유, 내가 감사하는 이유, 모든 이유 되시는 하나님. 노래해, 춤을 춰.